그런 말씀이 있고요. 십 장 삼십 절인가에 나와 하나님은 하나다. 그리고 그 뒷부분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이다. 그러니까 예수님이 신성 그런 부분에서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는 차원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, 그래서 하나다. 그러니까 예수님과 하나님은 하나다. 그런데 우리 전북중앙지방회가 어, 그렇게 큰 지방회는 아닌데 여러분이 큰 교회든 작은 교회든 똑같이 헌금했습니다. 큰 교회라고 많이 하지 않고 적은 교회라고 적게 하지 않았습니다. 똑같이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나됨 교회가 세워졌는데 이 교회가 세워지는 것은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우리로 하여금 하게 했다고 하는, 그러니까 나와 하나님이 하나 되었다라고 하는 건 하나님이 삼십칠 절인가 뒤에 가서 보니까 하나님이 보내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하는 사람이 바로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 전북중앙지방회의 모든 성도들, 남전도회, 여전도회, 장로회, 권사회, 어린이 교회학교까지, 그리고 교회, 온 교회들이 다 동참했기에 여러분 모두는 하나님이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이라고 하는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축하를 드립니다. 특별히 이런 교회의 어려움 속에서도 참고 기도하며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노력했고 힘썼던, 그리고 오늘 담임 목사님으로 이곳에 이제 목회를 하고 계시는 이동현 목사님에게 이 아름다운 교회, 하나님과 하나 되는 교회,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들이 후원한 교회, 하나님과 하나 된 사람들이 기도한 교회가 세워진 이 교회에서 목회하시는 것을 축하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